포켓몬빵 포켓비에 순대구이 먹어보기. 삼립 호빵에서 나왔대요. 삼립 호빵. 오, 호빵까지 나올 줄이야. 제가 먹방 찍는다고 하고 며칠 며칠을 안 찍었거든요. 근데 날짜가 2023년 2월 8일까지, 2월 6일까지인데? 괜찮아, 죽진 않겠지. 됐어, 됐어. 입을 안 깐다. 손을 깐다. 우와, 진짜 호빵 냄새 나는데? 저 호빵 냄새가 나요. 호빵 맞나봐. 여러분 이거 돌려먹는 거예요? 딱딱해요. 야! 돌려먹는 거 맞나봐요. 부실. 돌리는 거야, 엄마? 이렇게 내일 했습니다. 호빵, 빵. 뜨겁다. 김나요, 김났어요, 완전 이렇게. 와, 김나요, 김나. 아이고야, 근데 진짜 안 팥이 있나? 진짜네? 맛있나요? 엄청 제 스타일은 아니고 맛있긴 맛있어요.